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카타르 월드컵 한국 축구 대표팀이 포르투갈과 조별리그 최종 삼 차전을 이틀 앞두고 도하 알레글라 훈련장에서 막바지 담금질에 이어갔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나온 주장 손흥민은 이강인과 짝을 이뤄 밸런스 훈련 등을 하며 호흡을 맞췄습니다. 이 훈련에는 종아리를 다친 김민재를 제외한 선수 스물다섯 명 전원이 참여했으며 김민재는 운동장에 나오지 않고 숙소에서 휴식과 치료를 병행했습니다. 이재성과 나상호는 기자회견에서 선수들이 두 경기를 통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께 승리의 기쁨을 선사하고 싶다며 필승의 의지를 선보였습니다. 일 무 일 패를 기록 중인 대한민국은 십육 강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이번 이 일 금요일에 열리는 포르투갈과 경기를 무조건 승리한 뒤 우루과이와 가나의 경기 결과를 지켜봐야만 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미시간주에 있는 에스케이실트론 씨에스에스 공장을 방문해 미국 제조업 부활과 반도체 산업 육성의 의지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미국 내 한국 기업 공장 방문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연설을 통해 앞으로 미국의 반도체 공급망은 중국 등 해외가 아닌 미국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구축하는 공급망의 다른 점은 세계 모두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할 것이란 점이라며 더는 인질이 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바이든 대통령은 이것은 게임 체인저라며 에스케이 회장이 호평받은 것을 강조하고 싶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케이 관계자와 한국에 감사를 표하며 그들은 인류이고 이곳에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분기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종전 발표보다 더 견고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상무부는 삼 분기 지디피 국내 총생산 증가율이 연율 이 점 구 퍼센트로 집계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는 잠정치로 지난달 발표한 속보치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상향 조정된 것입니다. 속보치보다 성장률이 더 올라간 것은 소비자 지출과 기업 투자가 상향 조정됐고 특히 개인 소비 지출이 속보치보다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상향된 일 점 칠 퍼센트로 집계됐기 때문입니다. 올해 들어 일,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에 기술적 경기 침체에 빠졌던 미국 경제는 삼 분기 무역 적자 개선과 소비 지출 증가에 힘입어 플러스 성장으로 전환했습니다. 조지아주 연방상원 의원 결선 선거를 위한 사전투표 열기가 뜨겁습니다. 십이월 육일 결선 투표일 당일까지 아직 일주일이 남아있는 가운데 이 많은 수의 조지아 주민들이 사전투표에 참여해 사전투표 기록 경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결선투표에서는 상대적으로 투표 열기가 떨어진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번 결선 투표를 위한 첫 사전 투표일이었던 지난 이십육일 하루에만 칠만 구천 명, 이십칠일에는 팔만 칠천 명이 투표소를 찾아 단 이틀 만에 십육만 육천 명의 유권자가 투표권을 행사했습니다. 이번 결선 투표를 위한 마지막 사전 투표일은 십이월 이일 금요일이며 십이월 육일 화요일 본 결선 투표가 진행됩니다. 장쩌민 전 중국 국가주석이 향년 구십육 세로 타계했습니다. 중국의 관영 신화통신에 따르면 장쩌민 전 주석은 백혈병 등 지병으로 상하이에서 치료를 받던 중 현지 시각 삼십일 낮 열두 시 십삼 분 사망했습니다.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 국무원 등의 공동 발표 등에 따르면 장 전 주석은 백혈병으로 인해 장기 기능이 쇠약해져 응급처치했으나 결국 숨을 거뒀습니다. 장 전 주석은 천구백팔십구 년 유혈 진압으로 막을 내린 톈안먼 사태 이후 중국의 최고 지도자 덩샤오핑의 후계자 자리에 올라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십 년간 중국 국가주석을 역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유소년 시절은 그가 세상에 가르침을 전한 공생애 시기에 비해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 복음서 일부에 성장 과정이 묘사되거나 일화가 전해지는 정도인데요. 다만 그가 서른 살 무렵 공생애 사역에 나서기 전까지 놓였던 생활 환경을 통해 어떻게 성장하고 세상으로 나아갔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 예수는 목수였던 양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에 의해 나사렛에서 키워졌습니다. 나사렛은 이스라엘 북부 도시이고 현재는 약 칠만 명이 사는 북부 최대의 도시로 꼽히나 예수 당시에는 주변 마을보다 규모가 작고 가난한 동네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기독교 교회에서는 예수가 요셉, 마리아와 함께 유소년 시기를 보낸 장소로 나사렛의 요셉의 동굴을 꼽아왔습니다. 이 집터 위로는 천구백십사 년 성 요셉 교회가 세워졌고 이 집터는 자연스레 지하 동굴 형태로 남게 됐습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